분적산 이야기. 오늘은 무등산의 첫 자락 분적산을 올라가 볼까?
해발 415m면 가볍게 오르기 좋은 코스네.
분적이란 이름은 산이 여러 등성이로 나뉜다는 뜻이기도 하고 꽃가루가 쌓인다는 뜻이기도 해.
뜻을 알고 나니 분적산이라는 이름이 의미 있게 느껴져.
분적산에 오르는 여러 코스를 분적산 더 푸른 누리길로 꾸몄는데 편백숲길을 오르내리면서 얘기도 나누고 각각의 길에서 볼 수 있는 개성 만점의 풍경을 즐기는 것도 등산의 재미야. 개발 제한 구역으로 방치되어 있던 산에 시민들의 건강한 여가 생활을 위해 휴식 공간을 만드는 등 지금의 분적산 더 푸른 누리길을 만들었지. 이곳은 함안 윤씨 좌랑공 종중의 사유지인데 토지를 사용하도록 양보하셨어. 우리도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쓰레기는 되가져가고 시설물을 아껴서 사용해야겠지? 분적산 더 푸른 누리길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이 여기 편백림 치유의 숲이야. 평상에 앉아서 편백나무가 뿜어내는 치유의 힘을 느껴봐.
느껴진다. 피톤치드의 기운.
피톤치드에는 향균작용은 물론 스트레스 완화와 불면증 해소 등 건강에 도움을 주는 좋은 성분이 많아.
이곳에선 숨을 더 많이 쉬어야겠다.
전망대에 오르면 노대동과 진월동, 멀게는 나주 혁신도시까지 한눈에 볼 수 있어. 산 정상에서 쭉 이어진 무등산의 산세를 보면 마치 고산에 오른 듯한 환상적인 풍경을 보게 될 거야. 분적산 서쪽으로는 노대마을이 있는데 김해 김씨, 함안 윤씨, 밀양 박씨들이 모여 살며 도심 속 자연마을의 모습을 지키고 있어.
근래에 보기 드문 유서 깊은 마을이네.
맞아! 심지어 마을 곳곳엔 선사시대의 고인돌이 존재해. 수량도 풍부하고 평지와 산이 어우러져 옛날부터 사람들이 살기 좋은 환경이었던 거지. 노대마을에 먼저 터를 잡은 사람들은 함안 윤씨야. 연산군의 어머니 폐비 윤씨 가문으로 그 자손들이 남양주에서 광주로 내려와 이곳에 터를 잡았다고 해. 분적산은 노대마을뿐만 아니라 인근의 물빛 근린공원, 하늘빛 근린공원, 천변길 근린공원 등과 연계된 코스로 트레킹을 즐길 수 있는 건강한 휴식처야.
다 같이 신발끈 조여매고 고고!